안녕하십니까. 경남연합일보의 설윤지기자입니다. 창원시가 내년부터 청년을 일컫는 나이 상한 기준을 상향 조정할 예정입니다. 청년 나이 상한선이 기존 만 19세부터 만 34세 이하에서 만 39세 이하로 연장됐습니다. 국민의힘 김혜란 창원시 의원이 대표 발의한 창원시 청년기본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지난 5월 10일 시의회 본회의를 통과함에 따라 개정 조례안은 공포 후 2024년 1월부터 시행 예정입니다. 개정된 조례가 적용되면 창원특례시의 청년 수는 기존 18만 5,721명, 24만 8,062명으로 6만 2,341명이 늘어나게 됩니다. 한편 시는 홍남표 시장의 공약으로 2022년 10월 조직 개편 시 청년정책 전담부서인 청년정책 담당관을 신설해 청년과 지역사회, 부서와의 협력체계 구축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.